오케이, 안녕하세요. 무슨 알씨라이프입니다. 제품 이름은 엑스맥스, 약 한 140만원 이상 들어간 제품인데요. 우리님께서 59만원에, 자, 59만원에 구매를 하신 것 같습니다. 자, 타이어도 새 걸 다 바꿨고요. 자, 보시면은 안쪽에 배터리도 들어있고요. 중요한 게 200A짜리 변속기, 200A짜리 변속기에다가 히트싱크 다 들었어요. 그러니까는 풀 세트이고요. 지금 배터리도 지금 만충인데 얘가 지금 그 가격에 나왔다는 건 말도 안 되는 금액이죠. 그래서 LED까지도. 자, 야, 나는 진짜로 여러분들 이 제품이 이렇게 나와서 판매했는데 여러분들 이걸 몰라봤다니, 이걸 몰라봤다니 너무 아쉽습니다. 자, 새로운 주인님을 만났으니까요, 출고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. 145만원, 한 150만원 들어간 제품이죠. 타이어까지 새거 해가지고 나가는 제품 59만원에, 이것도 LED 나온 거 아시죠? 끝내줍니다. 엑스맥스 59만원 갈 때까지 간 거죠. 알씨라이프입니다. 중고 상품 대리 판매는 알씨라이프에서 꾸준하게 팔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, 기회를 잡으세요 여러분들. 항상 여러분의 알씨라이프가 되겠습니다. 오케이. 자.